반갑습니다. 스톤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10월 3일 밤 7시 열리는 J리그 오이타 대 시미즈의 경기, 같은 시간 열리는 전북 현대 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오이타와 시미즈의 대결입니다. 오이타의 경우 리그 내 12위를 기록 중이며 7승 4무 9패 승점 25점을 기록 중입니다. 반대로 시미즈의 경우 리그 내 16위를 기록 중이며 현재 3승 3무 14패로 승점 12점을 기록 중입니다. 오이타의 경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 중일 정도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득실점 마진도 플러스 5로 매우 좋습니다. 반대로 시미즈의 경우 리그 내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 중이며 연패를 탈출했다가 다시 우라와 나고야를 상대로 지면서 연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최근 오이타는 홈 10경기에서 2승 4무 4패, 득실점 마진 마이너스 7을 기록 중이며 시미즈의 경우 원정 10경기에서 1승 3무 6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14일 정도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 최근 오이타와 시미즈의 경기 흐름은 상반되지만 상대 전적 맞대결 8경기 기준 오이타가 시미즈를 상대로 1승 2무 5패로 매우 불리합니다. 또한 홈에서 1승 1무 1패를 기록 중이며 오이타가 시미즈를 상대로 마지막으로 승리한 것은 2009년입니다. 이런 상대 전적의 역사가 있기에 오히려 시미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전북현대와 포항스틸러스의 대결, 리그 2위와 3위의 대결입니다. 전북현대의 경우 리그 내 15승 3무 4패로 승점 48점을 기록, 반대로 포항스틸러스는 리그 내 3위로 11승 5무 6패로 승점 38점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전북의 경우 광주와 무승부를 거둔 이후 4경기에서 4연승을 거두며 무엇보다도 리그 1위인 울산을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는 등 좋은 흐름을 보였으며 또한 포항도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하는 등 매우 흐름이 좋습니다. 최근 전북은 홈 10경기에서 8승 1무 1패 득실점 마진이 플러스 10이며 반대로 포항의 경우 원정 11경기에서 6승 2무 3패 득실점 마진이 플러스 12입니다. 전북현대와 포항의 맞대결입니다. 전북은 20경기 기준으로 포항을 상대로 11승 5무 4패로 우위에 있으며 무엇보다도 홈 8경기에서 6승 2패를 기록 중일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최근 포항을 전북을 상대로 2018년 8월 이후로 승리가 없습니다. 이런 흐름에 있어서 전북은 포항을 상대로 압승을 거두리라 봅니다.